무서워. 아, 뭔데? 아, 뭔데? 아이씨.
로이 신발 챙겼나?
어.
어.
오씨. 그거 왜 떨어졌는데?
<laughs> 젊은들.
어? 뭐라는데?
<laughs> 젊은들.
아이. 깜짝이야.
그 사람 있네. 어? 그 사람 있네. 사진 찍자.
알아. 하늘색 길로 가는 거 맞나?
내가, 나 좀 천천히 가자. 힘들어 죽겠다네. 근데, 야, 근데 무섭다. 아이고, 무거라, 씨.
이거 내가 카메라.
아, 카메라 동영상 찍고 있으니까 계속 갖다 보고 간다.
밤이라서 더 무서워.
아! 이씨! 아씨! 야씨! 아! 아씨! 아! 아! 야씨! 아! 아! 깜짝 놀랐잖아! 아씨! 아! 아! 이쪽으로 온다. 니가 오자 했잖아.
엄마 저거 뭐야?
뭐?
아이고.
마.
네.
대장금.
어딘데, 뭔가 봐.
티 나온대.
아씨. 아빠, 먼저 가.
어? 뭐?
먼저 가.
저!
아이씨! 야, 아빠! 진짜. 아, 아, 정말. 아, 나, 포스터 좋은가. 바로 닦는다. 이거 안 하고 싶었는데. 니가 해야 됐잖아, 이거.
아이고, 먹어라. 아이고, 먹어라. 아이고, 먹어라.
나도 근데 이게? 아, 깜짝이야.
고맙어요.
아씨. 아, 무서워. 이쪽으로 가.
이거 화면이 바뀌었다.
왜?
갑자기 배경화면이.
힘들어.
어, 팔 아파. 너 일로 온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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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야. 너 얼마나 딱 붙었다. 아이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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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이씨.
어. 아, 신발 다 늘어났다.
뭐, 신발.
뭐 이거? 아이고.
엄마가 좋고.
어, 먹어봐.
다리 너무 아파.
지금 놀래래.
아, 아이씨, 하지마, 여보.
야, 소리 질러.
아니, 근데 이거 언제 끝나?
아니, 지금, 모르지.
아,
빨리 가자.
아, 누에 가, 아,
야, 내가 안 했어. 내가 괜찮아.
응.
나올 것 같다. 어?
어?
나올 것 같아.
어디?
저기서 나올 것 같아.
어디, 얘기해줘. 아, 근데 이거 크다. 왜 이렇게 커?
어.
하지마. 오지마, 아니네.
아, 깜짝이야.
아니다, 우리 아니다.
아, 깜짝이야.
아니네.
아니네. 뭐 있나?
어, 깜짝아.
아, 깜짝이야.
가자.
아이씨, 어, 진짜네?
너네 되게 잘 어울린다. 잘다.
안 돼, 무서워요.
가자, 가자, 가자.
어, 천천히 갈까?
사진 찍을래?
아니, 처음 받았네.
왜?
어, 대머리다. 아니야, 나 머리 있거든.
이쁘다. 이쁘다.
아, 아니, 괜찮아.
사진 찍을래?
아씨, 빠이빠이.
빠이빠이.
하지마, 오지마. 야, 니, 야, 오지마.
안 갈 거야.
어, 그래.
귀찮아서 안 와. 아이고, 아이고.
아, 너, 하지 마라. 아,
아, 이래도 꽉 붙어있어. 힘들어 죽겠다. 여보야.
아, 뭐야.
아. 아이고, 씨. 천천히 가. 재미없잖아.
아, 뭐, 뭐야, 이게.
끝났다. 짜.
<laughs> 진짜 있지? 어디요? 어딘데?
이쪽?
여기다.
이쪽?
이쪽, 이쪽, 아! 아!
왜? 뭔데?
이거 맞나?
이쪽 맞잖아.
어?
그죠, 그죠?
아, 아, 맞나?
아, 파란불 맞잖아.
파란불 가는 거야? 근데 왜?
응, 뭔데?
아이씨.
하지마.
어찌 티나온디?
아, 목 아파, 씨. 아빠.
왜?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맞잖아.
아이씨!
어, 뭐 사진 찍자.
오지 마.
오지마.
오지 마.
사진 찍자.
같이 사진 찍어요.
아이씨, 목 아파.
근데 무섭게는 하지 마요.
아, 나 안 봐.
아, 근데 춥겠다.
어, 춥, 많이 춥죠?
하나, 둘, 셋.